해풍맞은 전남 진도 봄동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해풍맞은 전남 진도 봄동 판매합니다. 봄동은 겨울철 노지의 파종에서 봄에 수확하는 배추이며 냉이와 달래 등과 함께 대표적인 봄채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배추보다 단맛이 강한 봄동은 조직이 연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겉절이, 된장국, 나물, 무침 등 다양하게 요리해보세요. 노지에서 자란 봄동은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물질이 배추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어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효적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진도 해풍봄동 2kg 15,900원 무료 배송. 진도 해풍봄동 3kg 19,900원 무료 배송. 해풍맞은 전남 진도 봄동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